안녕하세요. 예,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성인 장애인 공동체로 올 때마다 구세군 교회로 이렇게 저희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구세군하고 저희가 있는 감리교하고는 사촌입니다. 그러니까 구세군의 창시자였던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분이, 그 부인은 이제 캐서린 부스인데 감리교인이었어요. 근데 감리교의 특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요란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요란하게 뜨겁게 기도하면은 밖에 나가서 사회봉사하고 섬기고 활동해야 되거든요. 요 두 가지가 다 온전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윌리엄 부스가 보니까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왜 그 선생되는 요한 웨슬레는 가서 이렇게 열심히 봉사도 하고 탄광촌에 가서 고아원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잘 섬기는데 그러지 못하느냐라고 하면서 나오게 되었던 이제 신앙의 운동이 이제 구세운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에 이제 구세군이 있게 되었죠. 그럼 또 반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왜 한쪽은 이렇게 뜨겁게 옛날처럼 기도하지 않느냐라고 하여서 또 나간 사람들은 성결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결교는 그때 또 생기게 되었죠. 그거는 왜 캐나다에는 감리교가 적습니까? 라고 물으시면은 대답을 드린다고 하면, 감리교는 연합교회로 한 5분의 3이 다 연합교회로 이렇게 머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연합교회를 다니시는 분이나 연합교회 빌딩에서 예배를 드리신 분들이 가만히 보시게 되면은 Methodist라고 감리교라고 써놓은 건물들이 많을 겁니다. 그게 다 이제 연합교회로 통합이 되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는 이렇게 감리교회가 적게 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몇 년 만에 왔는데 감리교 이야기 처음 했습니다. 예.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발등상입니다. 성경에는 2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발판 그랬는데, 영어 성경으로 보게 되면 footstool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등상, 발판 이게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 외국 교회를 이렇게 종종 가보시게 되면은 한국 교회는 그런 경우가 없는데, 이 맨 앞에 자리에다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발바닥 이렇게 놔서 이렇게 놓기도 하고, 어떨 때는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무릎 꿇어서 기도하기도 하고 하는, 그거 이렇게 발을 놓는 데를 발판, 발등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를 들여다 놓는 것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발판, 발등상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라고 하는 거죠.
자, 여쭤보겠습니다. 발판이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붙어 있다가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거기에 누군가의 신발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무개가 거기에 앉았겠구나. 누군가가 거기에 앉아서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모세 때 보게 되면 하나님을 보는 자는 죽는다라고 하였는데 감히 볼래야 볼 수 없는 분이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황홀감을 가지고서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아, 누군가가 거기에, 그분이 거기에 앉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지만은 차마 그분의 얼굴을 보게 되었을 때는 정말 겁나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하나님의 두 가지의 모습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 얼굴을 갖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얼굴은 뭐냐라고 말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얼굴, 정의로운 얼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성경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너 이거 꼭 해야 돼 라고 하는 것과 너 이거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말, 해, 하지 마 라고 하는 말만이 있는 것이 성경인 것이죠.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움, 정의로움을 봅니다. 사랑해라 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분명히 듣기도 하지만 반대로 도적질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그러한 해, 하지 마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교훈과 가르침이 여기 성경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또 하나의 얼굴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가 우리는 하나님의 두 얼굴 그랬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두 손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한쪽에는 하나님이 채찍을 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온전치 못하고 바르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은 채찍을 들어서 왜 그렇게 해? 라고 하면서 우리를 향하여 책망하시지만은 또 한편 하나님의 손에는 뭘 들고 계시냐고 하면은 손수건을 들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손수건 갖고 왔어요? 손수건이 왜 필요하죠? 눈물을 닦을 때, 땀을 닦을 때, 내가 어디서 뭐가 이렇게 부족할 때 그것을 닦아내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손수건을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바르지 못하고 온전치 못한 그러한 신앙과 삶을 살 때 나를 향하여서 굉장히 아파하고 괴로워하시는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고 경험하는 것인데요. 그 하나님을 신비롭고도 오묘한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이 다윗은 하나님의 발판, 발등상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근데 그게 이 하나님의 발판, 발등상이 어디 있냐고 하면은 성전 안에 있다. 그리고 언약궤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교회 좀 다니신 분들한테 숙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자, 모세의 언약궤 안에 세 가지의 물건이 들어가 있죠. 대표적인 상징적인 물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째가 뭐죠?
만나.
만나가 들어갔던 항아리, 예, 만나. 두 번째가 뭐죠?
아론의 쌍.
예, 아론의 쌍난 지팡이. 예. 세 번째가 뭐죠? 예, 돌판의 말씀, 계명의 말씀, 십계로 요약되는 돌판의 말씀. 모범생이 맨 앞에 앉으셔서 여러분들 대신하여서 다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만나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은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만나의 하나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살아갈 때 오늘 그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오늘 그거 돈이 필요하고 그 일이 해결돼야 되는데 라고 하는 매일매일의 숙제와 문제가 우리에게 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어쩌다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요, 일주일에 한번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요, 이렇게 성인장애인 공동체에서 어쩌다가 이렇게 저희가 와서 예배 때 만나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날마다의 하나님, 매일매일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학교 다니는 아이들만 매일 숙제가 있나요? 여러분들도 매일매일의 숙제와 문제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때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라고 하는 거죠. 지팡이를 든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인도하는 사람, 지도자라고 하는 거죠. Follow me, 나를 따라 라고 이렇게 모세가 아론이 지팡이를 들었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지침이 되고 인도자가 되어서 매일매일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가 자기 양을 책임지는 것처럼 그렇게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돌판의 말씀, 십계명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사람에게는 반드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모아놓게 되었던 언약궤, 이것을 바로 하나님의 발등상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법궤이고 언약궤인데 그것을 우리식으로 표현할 때 다윗은 하나님의 발판이 여기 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느낄 듯이 느껴지면서 잡을래야 잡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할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어제 저희 이제 목요일이 되면은 시니어 어른들을 모시고 이제 시니어 대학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하면은 설교가 길면 재미가 없잖아요. 노인분들이 맨날 한평생 다 장로요 권사요 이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셨는데 오랫동안 설교 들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면서 설교를 안 하고 영화를 틀어줍니다. 그래서 기독교 영화를 쭉 틀어주다가 어저께는 기독교 영화는 아니지만은 좀 신앙의 메시지를 담은 그러한 영화를 하나 틀어드렸습니다. 잠깐 보여드리고 거기다가 맞춰서 5분 설교를 하였습니다. 그 영화 제목이 뭐냐면은 I can speak. 나는 말할 수 있다. 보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예. 그 누나 나오시죠? 그 누나. 나문희, 배우, 아주 이제 정말 시니어 배우 아니시겠습니까? 목소리 톤이 굉장히 하이톤이라서 명랑, 정말 쾌활한 그러한 목소리 톤이죠. 근데 주제는 뭐냐라고 하면은 종군 위안부의 문제입니다. 명랑 쾌활한 분이 주인공이 되어서 종군 위안부의 문제를 풀어가기 때문에 마지막 끝부분에 가서는 진지하지만은 아주 중간에 보게 되면 굉장히 쾌활한 모습 가운데서 이분이 등장합니다. 이분이 영어를 배워야 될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린 시절에 자기 동생이 미국으로 입양이 되었어요. 그래서 수소문해보고 수소문해보게 되었는데 그 동생이 미국에 어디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찾고 만나게 이제 연락을 하게 되었는데 동생이 한국말을 못해요. 그러니 본인이 영어를 배워야 하겠는 거죠. 그래서 꼭 영어를 배울 이유가 첫 번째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나옥분이라고 하는 이 남은희 여사가 또 영어를 배워야 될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은 자기 친구가 정말 세계 국제사회 속에 나가서 종군위안부로서 일본의 만행을 다 고소하고 고발하게 되었는데 그가 암으로서 오늘날 오늘날 하면서 활동할 수가 없게 되니까 대신 자기에게 부탁을 하게 되었고 자기가 사람들 앞에 서서 이 말을 해야 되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되었던 거죠. 그랬더니 거기에 잘생긴 젊은 배우가 한 사람 등장합니다. 이재훈이라고 하는 구급공무원이 등장하게 되는데 복지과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그러한 복지과에서 근무하는 그 공무원인데 오늘 보게 되니까 시장통에서 보게 되니까 외국인과 대화를 하게 되는데 영어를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매달려 갖고 영어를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영어를 달달달달 외워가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2007년에 어디에 가게 되냐고 하면은 미국의 하원에서 외교위원회에서 이 종군위안부의 문제를 다루기 위하여서 이 나옥분 여사를 콜하고 해서 그가 거기 증인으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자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이 나옥분 여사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기 차례가 되어서 여기 이렇게 증인의 자리에 서게 되었죠. 이 밑에 누가 있어요? 쟁쟁한 미국의 하원의원들이 다 앉아 있는 거죠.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떨어져요. 입이 꾹 따라먹갖고는 긴장이 되니까 말이 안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쩔 줄 몰라고 하고 있으니까, 당황하고 있으니까 위원장이 내려보내려고 하는데, 영화는 꼭 그렇지 않습니까? 드라마틱하게 하면서 하는데 저 뒤에 출입구에서 그 구급 공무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표현 나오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How are you? 그랬죠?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예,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들은 뭐 교통사고가 나와서 How are you? 이렇게 하면 I'm fine 그러지 않습니까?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그게 영어의 시작인데, 이 영화를 보게 평론하게 되었던 최성수 목사라는 분이 신학자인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을 걸어오신 하나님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 구급공무원의 입을 빌려서 그가 말을 못하고 있고 긴장하고 있고 당황하고 있는데 처음 그를 향하여서 이제 저 구급공무원이 How are you 하면서 말을 걸어오게 되니까 그는 자기가 배웠던 영어에 대하여 기억하게 되고 자신감을 가지고서 증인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자기 이렇게 배를 깝니다. 깠더니 그 일본군 놈들이 이렇게 여기다 상처 입히고 우기우기 들여놓고 그랬던 여러 가지 그 아픔의 흔적들을 다 보여주면서 내가 종군 위안부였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자기가 외워놨던 것, 그래서 어떤 거에 보게 되면은 한글로 이렇게 써놨어요. 영어 단어로 이렇게 써놨던 거, 한국말로 써놨던 것을 그렇게 통째로 읽으면서 자기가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하였던 것을 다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 걸어오신 하나님. 예. 하나님이 먼저 말을 걸어와 주시니까 용기를 얻고 힘을 얻어서 그렇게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서 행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깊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정말 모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세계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결코 떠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발만 보게 되면은 이 신발의 주인공인 그 양반이 여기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듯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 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린다고 하면, 왜 다윗은 이렇게 성전을 짓기를 애를 썼을까라고 하는 거죠. 오늘 말씀 가만히 보세요. 너는 성전에 전쟁터에 나가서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라서 너는 성전을 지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돈을 모았어요. 내가 시간을 들였어요. 공을 들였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리젝을 합니다. 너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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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 돼. 당신 안 됩니다. 라고 거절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기분 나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려고 하는데 이렇게 애를 많이 썼을까라고 하는 거지. 그 이야기가 4절에 보게 되면은 나오게 됩니다. 우리 집이 어떤 집이었냐라고 말하게 되었을 때 유다지파였고, 유다지파에서 또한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고, 나는 4절 끝에 보게 되면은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다 그랬습니다. 자기네 집안은 큰 집안이 아니고 그 평범한 집안이었던 그 집안 가운데서 내 아버지는 나를 왕으로 candidate로 이렇게 다 불러 모으게 되었을 때 얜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제껴놓았던 아이가 바로 자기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가 왕이 될 수가 있었고 승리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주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들녘에서 양을 칠 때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고, 골리앗과 싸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고, 그리고 또한 그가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서 광야에서 지내고 동굴에서 지낼 때도 하나님은 함께하여 주셨고, 자기가 왕이 되어서 부귀와 영화를 누릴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 하나님을 꼭 붙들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 엄청난 기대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왜냐고 하면은 내가 경험할 수 없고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세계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가시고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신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 가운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몸이 연약하시고 또한 삶에 여러 가지 불편하고 어려운 것들이 많은 여러분의 처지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언제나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뜻대로 당신의 계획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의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그 하나님 안에서 위로와 힘을 얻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늦게 집에 돌아오게 되었을 때, 신발의 주인들이 다 있게 되었을 때 안심하게 되듯이 하나님의 신발을 보면서 안심하게 되었던 다윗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꼭 지켜주시고 도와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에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드렸던 다윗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차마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는 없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지만은 그 하나님은 사랑하신 하나님이요, 지키신 하나님이요, 인도하신 하나님이요, 매일매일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저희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인장애인 공동체 2019년에 상반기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름과 하반기에 여러 가지 행사와 사역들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것을 이뤄가는 귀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도 마음도 삶도 부족한 것이 많은 우리의 모습이지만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위로함 받고 이기기를 소망합니다. 큰 사랑에 관한 당신의 아들들, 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고맙습니다.